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 안녕하세요, QWER입니다.
안녕하세요, QWER입니다.
뜨거운 분위기를 이어가기 위해 두 곡을 준비했는데요. 무대하기 전에 저희 떼창 연습 한번 해볼까요?
여러분들 혹시 내 이름 맑음이라는 노래 아시나요?
네!
그러면은 저희가 한 소절 부르면 같이 따라 불러주실래요?
네, 그럼 제가 불러볼게요. 어쩌다, 엥? 어쩌다 고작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. 오! 여러분 아시나요?
네!
그럼 딱 한 번만 더 같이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어쩌다 고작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. 오! 역시 여러분, 완벽합니다.
너무 완벽한데요? 여러분, 그럼 저희 곧 무대 할 때도 꼭 이렇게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. 알겠죠?
네!
그러면 바로 한번 가볼까요?
네!
예!
어쩌다 고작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. 뭔가 들켜버린 것 같아. 표정을 보니 말이야. 나도 티가 나버린 고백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. 내 지난 장난에도 두근댔고 오늘도 몇 번이고 떨렸지만 약속했어 날 안아줘 좀 말아줘. 이건 꿈에서만 하기야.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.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일기장에 적어 단단히 잠궜었는데 어쩌다 고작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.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컴맹맹이가 되어도 난 내 이름 맑음.
예전처럼 옆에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
걱정 마, 날 안아줘, 아니 사랑해줘. 이건 꿈에서만 하니까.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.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꼬깃꼬깃 구겨 씹어다 삼켰었는데 어쩌다 고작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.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코맹맹이가 되어준 난 사실 나 아주 오래인 것 같아. 고작 친구도 못 되니까 툭툭 털고 활짝 웃을 만큼 나는 그리 강하지가 않아. 그러다 고작 사랑이 뭐라고 괜찮다 말하는 날까지 꾹꾹 참고 또 일기나 쓰고 있어 난. 내 이름 맑은.
여러분 감사합니다. 내일은 맑은 들려드렸습니다.
와, 함성 소리가 어마어마한데 여러분들? 한 곡 더 할까요? 네! 더 듣고 싶어요?
네! 어떤 곡 듣고 싶어요, 여러분들? 뭐요? 무슨 고민? 고민 중독! 아, 역시 오늘 같은 날은 고민 중독이죠!
여러분 좋습니다. 그럼 이 분위기를 이어서 바로 고민 중독 가볼까요? 네! 환호해주세요.
손 머리 위로. 고민 중독 들려드릴게요.
소리 질러!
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. 근데 오늘도 천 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. 막상 네 앞에서 꽁꽁 열어버렸다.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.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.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걱정이.
한 번 더 소리 질러!
거울 앞에서 새벽까지 연습한 인사가 손을 들고 웃는 얼굴을 하고서 고개를 숙였다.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 봐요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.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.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속이 왈칵 뒤집히고 귀찮았으면 눈치 챙겨야지 날 봐달라고요. 좋아한다 너를 좋아한다 좋아해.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한단 말이야. 벅차오르다 못해 내 맘이 쿵쿵 아려워. 두 번은 말 못해 너 지금 잘 들어봐. 매일 고민하고 연습했던 말 좋아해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최고예요.
여러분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, 저희?
네.
둘, 셋.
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지금까지 QWER였습니다.
재밌었어요. 안녕.
아이야, 잘 들렸다! 장나야, 고생했어!